런던에서 에든버러 왕복하실 분들 레일카드 꼭 사세요. 기차 요금이 무려 삼분의 일 할인됩니다. 히드로 익스프레스도 할인돼요. 저희는 두 명 왕복 십삼 점 삼 파운드에 예매했어요. 엘리자베스 라인보다 훨씬 싸죠? 기차표, 히드로 익스프레스는 무조건 미리 예매하세요. 일찍 살수록 훨씬 저렴합니다. 시내에서는 튜브 대신 이 층 버스 추천. 공기도 더 좋고 view도 훨씬 예뻐요. 빅벤에서 타워브리지 갈 땐 템즈강 크루즈 타보세요. 런던 view 제대로 즐길 수 있습니다. 패딩턴 인형은 소호의 FOYLES 서점이 저렴하고 런던탑 마그넷은 비싸지만 진짜 예뻐요. 테스코는 저녁 시간에 가면 할인 과일팩이 많아요. 싸고 맛있습니다. 그리고 첫날엔 꼭 빅벤 야경 보러 가세요. 다리 건너편에서 보면 진짜 예쁩니다. 영국 여행 준비 중이라면 이 영상 저장하세요.